소지품의 생쥐를 오른쪽 클릭하면 상호작용창이 뜰 거야. 죽은 생쥐. 아니 씨, 무슨 상한 데우지 않은 죽은 쥐를 먹어? 야, 미친 거 아니야? 아니 이걸 뭐 전자레인지 돌리던지 뭐 익혀서 먹어야 될 거 아니야? 쥐를 먹는 것도 그런데 이거를, 야, 이거 못 익혀? 여기 익히면 안 돼? 여기서 익히면 안 돼? 이거 안 돼? 아, 씨. 야, 이걸 먹으라고? 이거 어떻게 먹어? 야, 이거 반만 먹으면 안 돼? 아, 4분의 1 먹기? 야, 4분의 1 먹기 해도 되지? 아, 이거, 또, 아유, 어우, 씨, 이걸, 야, 아, 이거 다 먹으라고? 아, 진짜, 뭐, 이런 게임이 다 있냐? 야, 이거 무슨 쥐를, 어우. 메스꺼움이 어떤 현재 상태 같은 건지 확인해보고 싶으면 마우스를 현재 상태 아이콘에 가져가봐. 현재 상태? 아, 여기 출출함, 속이 안 좋음. 씨, 그래, 쥐를 생쥐를 먹었는데 살아있는, 아, 죽은 쥐를 먹었는데 속이 좋을 리가 있나? 진행하여 스페이스를 누르세요. 킵 아웃? 여기. 우와! 우와! 우와, 씨, 깜짝이야. 아, 씨. 잠깐만, 밑에. 우와! 야야야야, 비켜, 어이, 비켜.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죽었네. 죽었다, 죽었다, 이거. 죽었다, 이거는. 아씨. 개빡치네. 아, 3시간. 어씨, 뭔 좀비가 이리 많냐? 야. 아니, 난 무기가 없다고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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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살려주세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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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주세요. 저기요, 살려주세요. 아, 이씨, 뭐, 아니, 이 세상은 뭐 완전 망했네, 이거. 와, 씨. 야, 이거 맞아? 아니, 잠깐만. 나 이거 맞아? 씨, 끝났다. 끝났다, 이거는. 아, 씨. 좀 쉬려고 했더니만. 죽어라. 아우, 씨. 아우, 씨. 아, 눈물이 나올 것 같아. 어, 씨. 아, 씨. 아니, 아니, 아니. 아니, 저 안에서 무슨 두 명이나 있냐? 오, 잠깐만. 제작한 창? 공격력, 중강. 오, 창. 창 좋다.
어? 잠깐만. 야, 창이 뭐 이래? 부러진 제작한 창? 미친. 와, 창 개쓰레기네 이거. 아? 신선은 데우지 않은 죽은 생지? 이 미친 생지는 또 언제 가져왔냐? 와, 근데 나 신선한 데우지 않은 죽은 생지는 진짜 저거를, 아, 잠깐만. 저거 나 냉장고 넣기 싫은데? 저거 냉장고 넣어야 돼? 이거 뭐 만드는 거 있거든요? 방금 나 봤는데 작은 동물 도살하기? 이거 한 개 만들기? 오, 잠깐만. 고기 더 넣어도 되나? 고기 추가? 오케이. 껐다, 껐다, 껐다. 아, 껐다. 오케이. 이렇게 먹으면 낫지. 어? 나 잠깐만 왜. 으아, 나. 아, 신발하고 다 벗었지. 아, 죽어, 죽어, 죽어. 아, 초반에 이거 음식 많이 나와가지고, 아, 음식 많다 하면서 저기 집에다가 잔뜩 모아놨는데 담배도 없고 물리고. 아, 잠깐만, 여기 열리냐? 오케이. 일로 와라. 들어와. 아씨, 나 간다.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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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아이씨, 넘으려고 했는데 창문을 닫아버렸네. 야, 야, 아, 아이씨, 아이고, 힘들다, 힘들어. 아, 야, 야, 안 된다, 안 된다, 안 된다. 아, 큰일 났다. 이거 죽었다, 이거는. 이건 너무 많이 물렸다. 아, 끝났다, 이거는. 아, 씨. 아, 창문을 닫아버려가지고. 아, 씨. 아, 창문을 닫아버려가지고. 어? 잠깐만, 어디서 소리 났는데? 잠깐만. 어? 잠깐만. 쇠질했대? 아, 깜짝이야. 여기 아니지? 여기 아니고. 야, 너 들어온 거 아니지? 그렇지, 그럴 것 같더라. 내가 한두 번 당하냐, 씨, 이 자식아. 아, 이거 근데 안에 이거 문 치는 거 보니까 안에 있는데?
야, 오케이. 오, 너 또 문 뒤에 숨어 있었냐? 밟아. 어, 야야, 아니, 넌 또 좀 노크 좀 하고 들어와라, 이 자식아. 으아. 아씨, 너 지금 왜 이렇게 안 봐? 어, 됐다, 됐다. 와, 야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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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 물렸는데, 잠깐. 어, 소방관. 방독면, 긴 양말, 군용 부츠. 스크류, 오, 망치, 오, 도끼, 도끼. 오케이, 도끼 한번 써보자. 이씨, 일로 와. 맞아. 오케이. 도끼면. 아니, 아니, 야. 야, 야, 야. 좀 휘두르. 오케이. 왜 이렇게 안 죽냐? 지금 스태미나 없어서 그런가? 아, 잠깐. 오씨. 오케이. 맞아라. 맞아라. 야, 너는 도끼도 안, 머리가 안 깨지냐? 뭐 도끼 안 깨져? 야, 뭐, 아, 뭐 철이냐, 머리가? 머리 단단해? 아니, 발보다 도끼가 더 약한데? 아, 손 다치면 데미지가 약해져요? 아, 그런 것도 있어? 와, 뭐 이렇게 현실적이야? 게임이 왜 쓸데없이 이렇게 현실적이냐? 경찰서 나가서 담배나 하나 피고 죽자. 아, 담배는 갈 때 가더라도, 담배는. 어, 근데 왜 좀비 다 사라졌냐? 아, 씨, 아니구나. 사라졌냐? 말하자마자 튀어나오네? 아니, 이거 너무 어두운 거 아니야? 아, 네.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, 담배 피워야 된다고. 아, 담배도 못 피고 죽네. 아, 41마리? 와, 저거밖에 못 잡았어? 아, 이 담배, 아까부터 담배 하나 못 피고 진짜 계속 죽네, 씨.